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음성인식, 음성합성을 통한 발음교정 플랫폼 발표를 맡게 된 김성현입니다. 저희 발표 순서는 배경, 기존 연구, 제안 기술, 개발 결과, 결론 및 향후 계획, 시연 영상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직장인들이 외국인들과의 화상회의, 전화 업무가 증가함에 따라 스트레스를 받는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speaking 학원이나 전화 영어를 찾는 비중이 높아지고 있지만 만족스러운 효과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안으로 speaking을 학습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서비스들은 정확한 발음 교정 피드백이 어렵고 정해진 문장만 연습할 수 있으며 실시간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문장에 대한 원어민 발음을 들어볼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자 선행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음성 인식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인식이란 사용자의 발화 내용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전통적인 음성인식 기술은 입력 음성의 특징 추출, 음향 모델, 그리고 언어 모델을 거쳐 최종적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다양한 신경망을 조합하여 통합 신경망을 이루는 end-to-end 음성 인식 모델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End-to-end 모델은 하나의 통합 신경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모델을 이어붙인 형태에서 발생되는 손실을 줄일 수 있다는 단점이 있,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음성인식 모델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 language model을 추가하기도 합니다.
슬라이드 하단에 보이는 총 세 개의 모델 사진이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음성인식 모델의 사진입니다. 첫 번째로 residual network 형태를 띠고 있는 Jasper, 알엔엔 계열의 모델을 띠고 있는 딥스피치 투, 인코더 디코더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Listen Attend Spell Atlas 모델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모델에 대해서 성능을 모델별 결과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음성인식 모델의 성능 평가는 더블유이알을 사용하여 에러율이 적을수록 높은 모델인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에 있는 표와 같이 Jasper 모델이 가장 낮은 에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Jasper 모델을 채택하게 되었고 open dataset인 LibriSpeech dataset을 활용하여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저희는 사용자의 발음 그대로를 인식하기 위해 language model은 제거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음성 합성 기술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합성 기술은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주요 모델로서는 attention 기법을 적용된 Tacotron, 그리고 Teacher Student 모델을 가지고 있는 Speedy Speech 투, 그리고 Fast Speech가 있습니다. 저희는 위 세 가지 모델 중에서 Tacotron 투를 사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Tacotron 투를 결정한 이유는 비교적 빠른 음성 합성 속도를 가지고 있고 연음, 강세 등 자연스러운 음성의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발음 교정 플랫폼과 굉장히 적절하다고 판단을 하였기 때문에 Tacotron 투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선행 연구를 토대로 저희 팀이 제안하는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음성 인식, 음성 합성, 사용자 발화에 대한 틀린 부분을 검출하는 알고리즘, 사용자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하여 인공지능 음성인식, 음성 합성을 활용하여 정확한 발음을 듣고 상세한 개별 피드백이 가능한 인공지능 education 플랫폼을 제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제안하는 플랫폼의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저희는 총 네 가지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용자 파트, 안드로이드 파트, 서버 파트, 인공지능 모델이 올라가 있는 파트, 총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사용자가 특정한 영어 문장을 발음하였을 때 이 영어 문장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recognition이 되, 레코드가 되고 이 녹음된 정보를 장고 서버로 에이치티티피 통신을 통해 전송하게 됩니다. 그 후에 서버의, 서버형 음성인식 모델을 통해서 사용자 발화 내용이 텍스트로 변경되어 다시 사용자한테 전달이 되고, 사용자가 원어민 발음을 듣고 싶으실 때에는 장고 서버를 통해 음성합성 모델이 실행되며 다시 사용자에게 음성합성된 내용이 전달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용자에게 더 나은 음성 합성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기존의 타코트론 투가 가지고 있는 보코더 부분을 교체하게 되었습니다. 타코트론 투 논문에서 보코더를 WaveNet으로, 대부분 타코트론은 WaveNet과 함께 사용되게 됩니다. 하지만 WaveNet은 autoregressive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성 합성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극복하고자 Teacher Student 기반의 Knowledge Distillation 기법을 적용하여 파라미터 수를 줄여 합성 속도를 높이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모델 학습 과정이 매우 까다로워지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해결하고자 보코더를 Parallel WaveGAN으로 보코더를 변경하였습니다. Parallel WaveGAN의 경우는 Adversarial Loss와 Multi-Resolution 에스티에프티 Loss를 함께 사용함으로써 정교한 학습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Teacher Student 모델을 사용하지 않아 학습 및 합성 시간을 현저히 단축시키는 장점이 있어 보코더를 Parallel WaveGAN으로 변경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용자의 발화 내용에 대해서 틀린 부분을 검출하기 위해 Edit Distance 알고리즘을 응용하였습니다. Edit Distance 알고리즘은 편집거리 알고리즘이라고도 불리며 두 개의 문자열 A, B가 주어졌을 때 두 문자열이 얼마나 유사한지를 나타낼 수 있는 알고리즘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알고리즘을 응용하여 정답 문장을 기준으로 예측 문장의 잘못된 부분을 찾아내는 알고리즘을 구현하였습니다. 화면 하단 왼쪽에 보이시는 pseudo code가 Edit Distance에 대한 pseudo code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오답 검출 알고리즘 결과에 대한 결과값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발 결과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인공지능 서버를 구축하기 위해 리눅스 환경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딥러닝을 개발할 때에는 PyTorch framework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사용자 플랫폼을 제작할 때는 안드로이드를 사용하게 되었고, 유지보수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장고 서버는 Docker 형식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저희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시키면 사용자를 맞이하는 안내 음성이 나옵니다. 저희 어플리케이션에서 발화되는 모든 음성들은 저희가 작업한 음성 합성 모델로서 얻어낸 음성들임을 말씀드립니다. 사용자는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한 후에 자신의 이름을 말한 후 스탑 버튼을 누르면 음성인식을 통해 사용자의 이름을 detect하고 음성 합성 기술을 통해 사용자 이름을 다시 한번 불러준 후에 발음 교정을 학습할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발음 연습 아이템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페이지로 전환되게 되고, 사용자는 해당 스크립트에 대해서 음성 합성된 음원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발음 연습을 진행하면서 자신이 틀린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자신이 직접 발음한 음성을 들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정해진 문장만에 대해서 학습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가 실질적으로 들어보고 싶고 공부하고 싶은 스크립트를 직접 입력해서 학습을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문장을 입력하고 음성 합성을 진행하게 되면 사용자가 입력한 스크립트에 대해서 원어민 발음에 합성된 음원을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는 직접 발음을 해보면서 자신의 틀린 부분을 확인해보고 자신이 발음한 내용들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결론 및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한 이후에 서른세 명에게, 서른세 명의 사용자에게 설문을 진행하였습니다. 설문을 진행하면서 저희 어플리케이션의 사용 이유, 장점에 대해서 질의를 해보았고 저희가 보완해야 될 점에서 질의를 해보았습니다. 저희 어플리케이션의 사용 이유는 내가 원하는 문장에 대해 발음을 바로바로 들어볼 수 있어서 편리하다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저희가 아직 완벽하게 제작되지 않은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디자인의 문제점과 사용자의 유엑스 환경, 또한 연습할 수 있는 문장이 부족, 부족하다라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판단한 기술적인 측면의 장단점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플랫폼의 장점은 end-to-end 음성합성, 음성인식 모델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존 방식보다 빠른 추론 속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Edit Distance 알고리즘을 통해 사용자의 발화에 대한 오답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발음에 대한 정확도 등에 대한 부가 서비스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저희가 제한된 자원에서 추론을 진행하기 때문에 동일 접속자가 많을수록 음성 합성과 음성 인식의 추론 시간이 많이 지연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의 서비스 내용을 좀 더 확대하기 위해 스마트 기기에 탑재하는 서비스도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또한 학원이나 영어교육 어플리케이션과의 제휴도 고민해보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transfer learning을 통한 language independent 모델 개발로 다국어 발음 교정 플랫폼으로 확장하는 것이 저희의 향후 계획입니다. 또한 발음 학습을 통해 얻은 사용자의 발화 데이터를 사용하여 voice cloning 기술을 적용해 사용자가 원어민 발음을 들려줄 때 자신의 목소리로 들어볼 수 있게끔 개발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많을수록 늘어나는 대기 시간에 대비하기 위해서 엔비디아 TensorRT를 적용해 inference 최적화 및 가속화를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저희 어플리케이션의 시연 영상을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I'm A I Speech Trainer. Please tell me your name.
My name is Henry.
현재 음성 인식과 음성 합성이 진행되는 부분입니다.
Nice to meet you, Henry. Let's start studying English speaking together.
사용자는 원하는 아이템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Hi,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Hi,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Hello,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Hello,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Destiny is no matter of chance. It is a matter of choice. It is not a thing to be waited for. It is a thing to be achieved.
Destiny is no matter of choice. It is a matter of chance. It is not a thing to be waited for. It is a thing to be achieved.
Destiny is no matter of choice. It is a matter of chance. It is not a thing to be waited for. It is a thing to be achieved. Destiny is no matter of chance. It is a matter of choice. It is not a thing to be waited for. It is a thing to be achieved.
Partner for new possibilities.
Partner for new possibilities. Partner for new possibilities.
I love Nuga platform.
네, 여기까지 저희 시연 영상이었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이메일 주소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 음성인식, 음성합성을 통한 발, 발음교정 플랫폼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